있습니다.
아멘.
저는 독일에 통일된 그 통일에 대해서 항상 많이 영혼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재단법인 한민족 교류협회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13일 날 모레 쿠에센터에서 우리 김만복 국정원장하고 같이 발기인을 해가지고 그 발기인이 그 세 명의 김두관 의원하고 뭐 해가지고 발기인이 지금 한 몇 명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 북한에 우리 김만복 원장을 나쁘게 생각하시는 보수에서 많이 있는데 사실 그 사람이 7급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7급으로 들어가가지고 국정원장이 된 사람입니다. 됐는데 엄청나게 뭐 노력을 해가지고 그래서 북한에 54만 평 돼지 농장을 지금 이제 자기 불알 받아놓고 있어가지고 유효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북한에 가자고 지금 방북 신청을 해놨는데 제가 김정은이 접근한테 이야기했는데 기회가 되면은 김정은이 지금 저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우리 통일을 하고 나서 나이도 젊으니까 유럽에서 공부했고 우리나라 통일된 저 우리 대한민국에서 CBS 할 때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미국 우리나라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거 아니냐. 사실 그거 지금 독일이 통일돼 가지고 니콜라이 교회에서 30명의 우리 기도 내에서 통일돼 있는데 호네커라는 사람이 총리 돼가지고 갑자기 그냥 통일하자게 통일된 거 아닙니까? 지금 우리나라 아니면 빨리 되리라고 해서 5년 안에 된다는 사람도 이야기했습니다. 된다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기적을 온다. 그래서 그 독일이 어떻게 했습니까? 그 동독에 목사님 따님이 15년 동안이나 통일된 또 독일을 했잖아요. 김정은이한테 전달하면서 그걸 꼭 전달을 요번에 가서 북한에 가서 좀 전달하려고 그렇게 지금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영으로 사모하게 돼서 많은 그 우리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. 반드시.
아멘.
아멘.
우리나라 민족은 대단한 겁니다.
아멘.
아멘. 얼마만큼 중요한지 모릅니다. 그래서.